내가 만든 하느님, 나를 만드신 하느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상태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이다. 전기 기술자인지라 나의 직업으로 설명하면 전등이 깜빡거리는 상태. 전등이 켜진 것도 아니고 꺼진 것도 아닌 상태. 제일 싫어하는 상태이다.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부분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전기가 흐르다 멈췄다 하기에 전등은 깜빡거리게 된다. 결국 그 연결 부분엔 온도가 높아지고 화재로 이어진다. 이 상태를 기술자들은 접촉 불량이라고 말한다. 직업병인지 몰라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뜨뜻미지근한 상태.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가? 저렇게 하는 것이 옳은가? 결정하지 못하는 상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가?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가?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미친다. 하느님과 나와의 연결이 완전하지 않은 접촉 불량 같은 상태가 제일 어려운 상태이다. 착하게 열심히 살아서 천국 가야 한다고 믿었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길을 간다. 그리고 천국 가기 위해 걸어야 하는 길은 아무리 험난해도 끝까지 걸어가야 한다고 믿고 다짐하고 벗어난 것 같으면 또다시 제 길을 찾아 걸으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이 길을 걷겠다고 참으로 많은 것을 잃었고 또 포기했고 비난도 손가락질도 많이 받았다. 그런데 이제까지 배웠으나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알고 있다고 생각했으나 잘못 알고 있었고 거기에다 이것이 길이라고 말했고 강의랍시고 전국을 돌아다니며 떠들고 다녔는데 구멍, 그것도 큰 구멍을 발견했다.
나이를 먹으면 고집만 세진다 라는 말이 무서웠다. 몇몇 나이 지긋한 사제, 수도자, 봉헌자의 요지부동 고집을 볼 때마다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문득 나도 결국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았다. 늦었지만 신학을 공부해야 하는 까닭이었다. 이제 겨우 조금 배워볼까 싶은데 엄청난 구멍을 발견한 것이다. 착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노력만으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까지의 내 신념을 흔들어 놓기 시작했다. 반대 논리로 하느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 갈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면 믿음 천국, 불신 지옥이라고 외치는 길거리에서 선교하는 사람들의 단순한 논리와 무엇이 다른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다. 결론이 나지 못하면 글을 쓸 수가 없다. 틀리게 쓰더라도 결론을 내려야 마무리를 할 수 있는데 나의 머릿속 전등불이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이해해야 하나 싶으면 아니고 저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는가 싶으면 또 아니고 결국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벌려놓은 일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나 싶었다. 겁도 없이 신학을 기웃거린 탓인가 싶기도 했다. 나는 모순투성이, 결점투성이, 의지박약에다 자존감은 부족하고 자존심만 높다고 자책하며 살아왔고 어떻게 해서든 이 단점을 고쳐서 열심히 사랑하고 천국 가야 한다고 생각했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내 안의 본능들은 모두 다 뜯어내다 버려야만 반듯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고 비록 오늘 실패했더라도 내일 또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믿었다. 그런데 본능이 지향을 만나 완성된다 라고 한다. 내가 놓쳤던 단어는 완전, 완성이다. 두 단어는 다른 뜻이다. 완전하게 만들어진 나를 완성시켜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니 미쳐버릴 것 같다.
우리가 노력하는 그 순간에 바로 은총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 선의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그리고 충만한 삶을 지향하는 우리의 열린 마음, 우리 본성에 달려있다. 만약 그 대상이 사람일 경우 이 열정은 서로에게 다가가고 끌어당기며 일치를 이루고 완전함을 향한다. 사랑, 그 아름다운 역동성 삼십일 쪽. 이 시점에서 이해하게 된 것은 내가 나쁘다고 판단해버린 나의 본성을 내다버리고 성덕으로 가려고 했던 것은 잘못이었다. 내 본성은 선을 향한 지향을 만나 완성된다고 한다. 덕을 쌓게 된다는 것이다. 그렇게 성덕은 완성되어 간다고 이해하게 되었다. 드디어 기어이 일치를 이루어내고 성덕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암튼 결론을 내렸다. 내가 내 맘대로 하느님을 만들어 놓고 내가 만든 하느님을 믿으며 살아온 것 같다. 이제까지 주어는 나였다. 이제부터는 나를 만드신 하느님을 알고 그리고 믿어야 한다. 계속해야 한다고, 더 깊이 열심히 신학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어설프게 알면 나도 돌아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헷갈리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